안녕하세요. 베토잉글리시의 하늘원장입니다. 20년 9월 37번 함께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Mirrors라고 하면서요. 거울과 그다음에 other smooth shiny surfaces 두 가지가 주어로 나오고 있는데요. 여기서 and를 기준으로 S1번이 mirrors가 되겠고요. surface가 두 번째입니다. 그래서 other이라는 형용사, 그다음에 smooth라는 형용사, 그다음에 shiny라는 형용사가 전부 다 뒤에는 surface를 꾸며준다고 보시면 되겠죠. 그래서 매끈하게 빛나는 다른 표면들이 reflect, 반사시킨다 이런 의미죠. 빛을 반사시킵니다. 그래서 이렇게 꺾어져 가는 거, 이런 것들을 우리가 reflect라고 표현하고 있는 거고요. 우리는요, 이러한 반사를 보게 되는데요. From such surfaces. 앞에서 얘기했던 거울이라든지 매끈한 그런 표면에서부터 반사를 보게 되는데 그 이유가 무엇이냐면 the rays of light, 빛의 광선이 form, 형성하기 때문이죠. 이미지를요. 근데 어디에서 이미지가 형성이 되냐면 the retina of our eyes. 그러니까 이렇게 빛이 들어갔을 때 reflection 돼가지고 다시 우리의 눈으로 들어오게 되잖아요. 그래서 망막에서 이렇게 이미지 상이 형성되기 때문에 볼 수 있는 것이다. Look at yourself in a mirror. 여기서는 명령문으로 가는 거죠. 그런데 명령문 다음에 and가 나오면 그러면 주어가 동사할 것이다. 이렇게 해석이 되거든요. 그리고서 여기 여러분 자신을 거울 속에서 한번 바라보고, 원래는 여기 and가 있어야 되는데요. 왜냐면 여기서 바라보고 윙크를 한번 지어봐라 이렇게 되고 있는 거거든요. 여러분의 오른 눈을 깜빡이잖아요. 그러면 여러분의 왼쪽 눈이 seem, 뭐처럼 보일 거냐면 왼쪽 눈이 윙크 하는 거잖아요. 그래서 2형식 동사의 SC로 보는 겁니다. 여기서 윙크는 1형식 동사로 봐서 여러분을 향해서 내가 오른쪽을 윙크를 했는데 왼쪽 눈이 깜빡이는 거를 볼 수 있게 될 거라는 거죠. Stand a mirror upright 라고 되어 있는데요. 역시 명령문으로 여러분한테 세워보십시오 라고 말해주고 있습니다. 거울을요, upright 이라고 했으니까요. 네, 이렇게 딱 수직으로 세운다 이런 의미가 되겠고요. 테이블에서 수직으로 세웁니다. 뭐 하기 위해서냐면요. 우리 이제 콤마가 있을 때는요. So that 나오는데 이럴 때 뭐뭐 하기 위해 라고 해석할 수도 있겠지만 콤마를 찍는 경우에는 보통 so가 대시 없이 so만 나왔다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되는 거죠. A piece of paper on a table. 테이블에 있는 종이 한 장이 can be clearly seen. 정확하게 보여지게 될 것이죠. 거울 속에서요. 그래서 이제 여러분이 이제 글을 쓰는데요. 종이를 갖다 놓고 여기 지금 거울에다가 반사시켜서 쓰고 있는 중이잖아요. 근데 거울에서 제대로 된 것처럼 쓰게 하기 위해서 쓰는 거죠. 그러면 지금 hello everyone 이렇게 해서 가진다는 걸 여러분 느낄 수가 있을 겁니다. Keep your eyes on 이라고 되어 있는데요. 어디에 눈을 떼지 말라. 계속 눈을 붙이고 있어라. 우리말로 약간 이상하긴 한데요. 계속 거기다가 눈을 떼지 말고 있어라 라는 의미로 on을 썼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not on your paper 이라고 되어 있는 거 보이시죠? 그래서 눈을요, 어디서 떼지 않는 거냐면요. 이게 reflected 이미지니까 거울에 비치는 이미지잖아요. 거기에 계속 눈을 떼고 어디를 보지 마라. 여러분의 종이를 보는 게 아니라 거울을 보라는 거죠. 뭐 하는 동안에요? While you are writing. 여러분이 글을 쓰고 있는 동안에요. 그래서 동안에 계속 여기다가 집중해라. 이런 식으로 while이 앞에 붙어야 된다는 생각이 드실 겁니다. 그러면 when your friend receives, 만약에 여러분의 친구가 이러한 메시지를 받게 된다면 하고 이제 when으로 묶으면 그 사람은요, he will be able to read, 읽을 수 있게 될 것입니다. 그것을 읽게 되는데 by ing, 어떻게 함으로써요? 콤마 ing, by ing를 통해서 뭐뭐 함으로써 라고 해석해 주는 거죠.
Holding the paper up to a mirror. 그러니까는 그 종이를 거울에 세워 비춰봄으로써 그것을 읽을 수 있게 될 것이다. 그래서 거의 이제 암호처럼 느껴지겠죠. 그래서 봤을 때는 이렇게 써져 있는 것처럼 보이는데 거울에 비치면 어떻게 돼요? 제대로 이렇게 앨리스라고 읽을 수 있게 되잖아요. 그렇게 마치 coded, 암호화된 메시지를 보낼 수 있게 될 것이다 라는 글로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